곧 6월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 지방선거에 대해서는 그다지 격정적으로 발언하고 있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 법치와 자유민주연대는 정치를 아주 중심적으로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저희는 법치, rule of law, 법치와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어떤 근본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아주 개별적인 정치적인 이슈에 본격적으로 개입하는 것은 좀 저희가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가 대국민의힘 사상투쟁 선포한다, 강용석 경기지사 후보 지지 이유 이렇게 했는데요. 오히려 민주당 측 후보가 좀 기뻐할 <laughs> 그런 썸네일이고요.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의 이런 식의 접근이 선거 결과에 크게 영향을 줄 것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줄 수 있다면 강용석 후보가 좀 결단을 하는데 좀 영향을 줄 수 있을까 이 정도인데 그것도 별로 없을 것으로 <laughs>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 선거에 있어서 어떤 핵심적인 이슈를 점검해 본다, 다뤄본다 이런 것이 오늘 방송의 더 중요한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특정 후보를 지지하거나 또는 떨어뜨리기 위한 그런 의도가 없습니다. 조금 전에 방송 시작하기 전에 제가 페이스북을 봤더니요, 강용석 의원의 경기도지사 일을 돕고 있는 차명진 의원 페이스북에 오늘 6시에 좀 중대한 발표가 있다 이런 내용의 포스팅이 있습니다. 차명진 의원의 말씀에 따르면 계속 갈 것인가 가지 않을 것인가 아마 곧 결정을 하게 될 것이다. 이 방송이 끝나면 결국은 가닥이 드러나겠지만 그동안에 있었던 강용석 의원과 관련된 진퇴, 어떤 이슈가 있는지 제가 간단하게 좀 살펴보고 싶은데요. 국민의힘에 항상 문제적인 발언을 하고 있는 하태경 의원이 강용석이 사퇴하든지 극우당을 만들든지 김은혜와 협상 천만에 이런 종류의 기사가 계속 떴어요. 그리고 강용석 의원 측에서도 여러 차례 협상을 국민의힘에서 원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내놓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제 김은혜가 단일화를 거부하는 상황이다. 국힘 복당 생각이 없다. 그러면 무소속으로 끝까지 완주를 하거나 아니면 중간에 사퇴를 하거나 그런 상황인데, 제가 이런 상황에서 왜 강력하게 대국민의힘 사상투쟁 선포한다 이런 발언을 했다고 보십니까? 그것은 굉장히 간단한 겁니다. 그리고 강용석 경기지사 후보 지지 이유 이렇게 했는데, 제가 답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태경 의원이 사실은 국민의힘의 어떤 사상이라는 관점, 이념이라는 관점에서 키를 쥐고 있는 인물입니다. 하태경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이준석 포함해서 좀 상당히 거대한 그룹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지만 여러 가지 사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사태를 심각하게 보지 않습니다. 저는 한국 정치 현상을 바라보면서 제가 한 사람의 그 정치인으로서 본격적으로 관여하고 있지는 않지만 저는 저널리스트에 가깝습니다. 저널리스트적인 입장에서 한국 정치를 보고 북한 인권 문제를 다뤄온 제 입장에서는 항상 기본적으로는 우파 쪽에 가까운 진영에 서 있습니다. 저는 지금 우파 쪽 진영에 대해서도 상당히 과감하게 비판을 하는 저널리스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저는 강용석 의원을 지지하는 이유가 저 나름대로는 좀 선명합니다. 그것은 강용석 의원이 프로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한국 좌익과 우익은 정치 프로냐 정치 아마냐 관점에서 강력한 정치 프로인 더불어민주당과 형편없는 정치 아마인 국민의힘이 싸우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에도 프로들이 들어있는데 그 프로들은 대부분 좌익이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판에서 프로다. 저 자신은 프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NPK도 프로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지금 제도 정당에서 일하지 않는 프로죠. 그래서 하나의 레버리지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은 정치 프로의 관점이다. <laughs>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헷갈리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우파 진영에서 거의 프로가 없어요. 국민의힘은 뭐 거대한 아마추어 정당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마추어 정당에 대해서 뭔가 보이지 않는 강력한 프로페셔널 그룹이 있죠. 그 중에 하나가 저희 NPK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이 말이 이해가 되시는 분들은 <laughs> 제 얘기를 앞으로 따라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그룹, 강력한 우파 진영에서의 프로 그룹이 하나 있죠. 가세연입니다. 사람들이 그룹이나 개인에서 평가를 할 때 아주 사적인 차원을 계속 보고 있으면은 말장난을 하다가 멈추죠. 하지만 매우 진지하게 들여다보면 아마추어는 프로와는 상대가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전 지금 그 세계적인 그 정치 현상 속에서 정치 프로로 대표적인 그룹 중에 하나가 중국 공산당과 북한 김정은 집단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프로 아마가 좋은 말은 아니고요. 어쨌든 권력을 유지하고 또 가질 수 있느냐라는 관점으로 상당히 날 것 그대로의 개념입니다. 우리가 평화시에, 그러니까 어떤 새로운 패러다임 전환이 있기 전에 노멀 상태, 정상과학 상태, 정상 정치 상태, 치세에서 우파들이 상당히 힘을 발휘합니다. 하지만 소요나 사회 변혁이나 이런 상황에서 날끝 그대로의 정치 권력이 대낮을 활보할 때 평화 시의 실력을 드러내던 사람들은 어리둥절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한국에서 좌익의 정치 프로가 많다고 보고 있거든요. 지금 한국 정치에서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는 우파 진영에 프로가 너무 없기 때문입니다. 국민의힘도 진짜 프로페셔널이 너무 없기 때문에 국민의힘을 좌지우지하는 그룹도 제가 보기에는 대부분 다 좌익입니다. 하태경 씨는 좌익으로 분류해야 됩니다. 보수도 아니고 자유민주주의자도 아니고 이 하태경이라는 인물이 국민의힘에서 이념적인 사상적인 키를 쥐고 가는 이유는 나머지 국민의힘의 그 국회의원들이 너무 아마추어이기 때문입니다. 정치 투쟁을 하고 사상 투쟁을 해서 싸워서 이길 재간이 없는 거죠. 이 상황에서 하태경, 이준석 그룹은 김동연이라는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경기지사가 되는 것보다 강용석이라는 인물이 국민의힘에 들어오는 것을 더 두려워합니다. 여러분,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난다고 생각하십니까? 지방선거 경기지사가 누가 되느냐 보다 국민의힘의 당권을 지킬 수 있느냐가 이들에게는 더 중요한 주제이기 때문입니다. 강용석 후보가 캐스팅 보트를 사실상 쥐고 있어요. 아무리 부인하려고 해도 캐스팅 보트를 쥐고 치고 들어와서 김은혜를 낙마 결국 시키고 김동연 후보가 되는 것이 좋은가, 이런 관점에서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지지하느냐, 그런 식으로 저한테 질문하는 사람들은 지금 이 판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지금 한국 정치는 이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쟁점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이렇게 심각한 얘기를 나누는 것은 사명을 갖고 저희는 너무 나이브하지 않겠다, 순진하지 않겠다, 너무 거칠지 않겠다. 우리는 최고의 프로페셔널의 관점에서 이 사태를 접근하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강용석 후보를 지지하는 이유를 제가 요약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강용석과 가세연은 그래도 상당히 중요한 프로다. 지금 과감하게 10%가 안 될 수도 있는 지지율을 갖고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사이에 캐스팅보트로 끼어들 수 있는 정치력을 갖고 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캐스팅보트로 뛰어든 결과로 강용석 후보가 창당을 할 수 있는 파워를 확보할 수 있을지, 아니면 국민의힘 복당을 할 수 있는 파워를 가질 수 있을지는 오늘 저녁부터 봐야 될 것입니다. 근데 복당을 해도 성공이고요. 새로 창당을 할 수 있는 파워를 권토중래해도 성공입니다. 굉장한 프로페셔널한 정치 행위입니다. 지금 한국 자유우파 세력 중에 이런 프로들이 좀 있어야 됩니다. 강용석 후보가 도덕성이라든지 아니면 실력이라든지 여러 가지 관점에서 제가 지금 지지하는 것보다는 프로냐 아마냐라는 관점에서 정말 너무나 많은 졸들 가운데 단연 이 정치 세계, 이 프로페셔널 정치 세계에 과감하게 패를 던질 수 있는 재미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지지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부정선거 관련된 공적 때문입니다. 부정선거 문제에 대해서 지금 제가 여러 차례 말했습니다. 부정선거 문제는 이미 진실투쟁보다 파워투쟁, 권력투쟁에 들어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연인지 아니면 필연인지 모르지만 사실 2020년 4월 15일에서 5월 거의 한두 달 사이에 가장 중요한 진실은 다 드러나 버렸어요. 그 중에 하나가 저희가 일관되게 지금 파헤치고 있는 선거 통계 속에 나타나는 하나의 이색적인 알고리즘, followed party 규명 작업입니다. 이 작업은 굉장히 과학적이고 실제로 제가 굉장히 과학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섣불리 저희의 패를 던져 보이지 않지만 곧 이제 여러분이 보실 수 있습니다. 선거가 끝나고 두 달도 안 돼서 범법자 입장에서는 모골이 송연한, 머리뼈가 서는 그런 <laughs> 엄청난 진실투쟁이 있었고 이미 승리했다고 생각합니다. 2년 전에 이미 일단 투표함을 열기만 하면 증거가 다 쏟아진다 라고 제가 주장을 했었죠. 그렇다면 그 투표함을 보존하는 것이 가장 핵심적인 관건입니다. 이 부정선거 진실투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버를 다 파괴해버리고 노트북을 파괴해버리고 온갖 종류의 증거인멸이 그 권력자에 의해서 대낮에 횡행할 때 결코 인멸될 수 없는 증거, 선거 통계와 또 하나 투표지가 있었는데, 통계에서 나타나는 전산적인 알고리즘은 저희가 선구적으로 발견하고 파헤쳐왔고 해커의 지문을 또 펴냈고 점점 더 쉬운 책으로 여러분에게 접근을 해 나갈 텐데요. 더 중요한 것은 실물 투표지를 보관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가장 큰 공적은 강용석 변호사와 가세연에 있다고 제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밖에 블랙시나 국투본, 지금 부방대 등의 그 활동가들의 노력도 누가 더 하냐 덜 하냐 이런 논쟁이 불필요합니다. 동일하게 중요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없으면 안 되는 것이 있죠. 그것이 바로 투표지 보존입니다. 여기에는 굉장히 신속하고 전략적인 행동이 필요했는데 이 대목에서 강용석 변호사는 우리가 마땅히 공적을 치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2020년 5월 15일 딱 한 달 만에 다 보존이 끝나야 하기 때문에 한 달 사이에 선거 무효 소송이 거의 107건이 제기되는데요. 가장 중대한 순간을 놓치지 않았던 강용석 후보를 지지합니다. 하나가 더 있다면 이분의 지적인 능력입니다. 지적인 능력. 제가 보기엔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에요. 제가 뭐 동의하지 않는 그런 것도 물론 많이 있어요. 근데 그리고 엔터테이너적인 그런 기질은 이제 저하고는 조금 다르거든요. 저같이 좀 싱거운 유머 정도에서 멈추는 그런 이제 보통 사람들은 그 이런 엔터테이너 기질을 가진 셀럽들은 항상 좀 거리가 있어 보이지만 그것을 넘어서는 위트와 지력은 저는 굉장히 높이 평가합니다. 일을 맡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저는 강용석 후보와는 개인적인 그분하고 상관없이 <laughs> 제가 좀 에피소드가 있어요. 제가 어떤 장소에서 강연을 하면서 강용석 그 당시 국회의원이었는데 이분을 좀 지목해서 강력한 비판을 한 적이 있어요. 이분이 그때 스캔들이 연루돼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저는 그 이후에 정치인으로서의 강용석 또는 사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프로페셔널 사회운동가로서의 강용석 의원의 실력에 대해서 상당히 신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분이 뭐 사퇴를 하든 아니면 국민의힘과 합의를 하든 어떤 방식으로든 이번에 캐스팅 보트를 쥐고 하나의 세력을 대표하면서 등장한 것은 높이 평가하고 강력하게 지지합니다. 만약 김은혜 후보가 떨어지고 그 김동연 후보가 당선이 되는 그런 결과가 오더라도 저는 강용석 후보 지지를 철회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실력을 봤을 때 경기도는 서울시보다 더 크고 굉장히 중요한 지역입니다. 이 경기도라는 그 규모를 다룰 때 어떤 면에서는 뭐 김은혜 후보보다 김동연 전 장관이 훨씬 낫죠. 두 분만 나란히 봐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제 그런 차원을 말하는 것은 전혀 아니고 파워 그룹, 권력 집단 사이에서 투쟁이라는 관점에서 지난번에 이재명 대 윤석열 대 싸움 말고요. 지금 싸움에서는 우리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강용석과 김은혜의 싸움에서 강용석 편을 들 수밖에 없다. 이게 바로 제 입장입니다. 강용석 후보가 완주에서 캐스팅 보트를 쥐고 사명을 다 했으면 좋겠습니다.